나 그냥 안 해. 나 그냥 못해.
왜? 아, 재밌을 것 같은데 해줘. 한 번만.
응. 그럼 한다. 안녕하세요, 수오빠입니다. 오늘은 감자를 캐러 갈 겁니다.
<laughs> 그래서
찍혔어요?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너무 부자연스러운데?
안녕하세요, 수오빠입니다. 오늘은 감자를 캐러 갈 거예요.
네, 잘했어요.
한번 가볼까요? 아빠 잠깐 와봐.
응?
나 아빠 나 하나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음, 뭐?
이번에 같이
음.
이것도 유튜브에 하나 올리자. 그거는 같이 올리는 거야.
유튜브에 여기 탐험?
어, 같이 올리는 거야.
그래.
아빠 열어야지.
여기 위험한데.
괜찮아.
봐봐 여기.
출발. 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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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이 시끄러. 이제 곧 가까워집니다.
머리 조심해.
이제 거의 가까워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근데 어디야? 지붕이네, 지붕. 옥상.
지붕으로 옥상으로 올라왔다.
옥상 탐험. 이제 내려가자. 어, 머리.
아빠, 옥상을 계속 뒤져봐야지.
이제 가십시다.
아빠, 옥상을 계속 뒤져봐야지.
언제 우리 감자 캐러 가야지.
아빠, 근데 그 다음을 해야지. 그래야 이거지. 제발 아빠. 제발.
아, 우리 가서 이제 칼싸움이나 한번 하자고.
아빠 그것도 올리게?
아, 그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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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것도 같이 올리고 싶은데.
알겠어.
아빠, 아빠.
탐험 다 끝난 거 아니야?
어.
아,
아빠 같이 올라와야지.
힘들군 힘들어. 김수근네 아빠 하기 힘드네 진짜. 아!
아빠.
오, 생각보다 좀 넓으네 여기는.
그렇지. 아빠 여기가 좀 무서워. 아빠 같이 가.
이제 탐험 끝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걸로 이번 끝.
아이고, 머리야.
아빠, 수오빠TV 탐험.
응.
수오빠TV.
에야.
어, 아빠가 나가서 칼싸, 칼싸움 하자고 한 것도, 어, 칼싸움 하자고 한 것도 올리고 싶어.
네, 저희 갑니다.
아빠 올리고 싶어, 그것도.
아빠, 나도.
알겠죠, 알겠죠.
아빠, 나도 할래.
오빠 신발 갈아 신어.
김별이, 김별이는 어디 갈 거예요? 응?
몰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수야. 네, 수야 이리 와. 그냥 신발.
아, 이건 만지지 말고 제발.
음, 기타 좋아.
그거 신고 좀 아우 힘들어.
아, 여기 하면 이건 만지. 마이크.
어, 이거는
저기 엄마한테 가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응?
이거는
조금 뒤로 가봐, 뒤로. 안 나와요.
저기
그러니까 양말을 신고 나오라니까.
어, 그 천장 창고에서 천장까지 가봤어, 나.
네.
아, 춥다.
들어가 떨어지겠다, 할머니.
그리고 장갑 껴. 저도 장갑 껴.
이걸로 갈래.
수한테는 엄청 크겠지만 그래도 끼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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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별이 이리 와, 장갑 끼게.
왜냐면 이거 해야 돼. 안 그러면 니네 발에 발 밟힌다고 세수를.
왜요? 왜 방금 거야, 왜요?
탑은?
그럼요. 이거 신어 그럼 핑크 신어. 신어.
나도 세수 좀 해야겠다. 아빠!
응?
그래서 어떡해?
넘어질 것 같아.
거기에서 물 뿌려버려, 그냥.
뭐야?
물을 확 뿌려버려.
자, 손, 손에다 손 대봐. 손 내.
감자를 아주 많이 캤습니다. 참고해.
어, 시작. 또, 또.
아빠 빨간 감자만 좀 더 캤어요.
나 세수할 거야.
자, 또. 다 했냐? 어, 됐어.
아빠!
세수한 거냐?
음.
이름도 수배티비니까 나랑 별이가 대장이야.
됐어, 이제, 이제 그만해.
안 해. 내가 감독이니까 내가 대장이야.
어, 아빠 제발. 그럼 가위바위보로 정할까?
그래.
가위바위보.
아이고. 내가 이겼어. 내가 대장이야.
아이. 아빠, 아빠 그런데 그냥 십 점까지 할까?
어. 안 해. 한 번에.
아니 그냥 삼 점까지 하자.
어떻게?
알았어, 알았어.
가위바위보.
또 이겼네.
가위바위보.
지금 다 이기는데, 오늘은?
그럼
알았어. 그냥 수가 대장해. 김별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김별이가 이겼네.
따랐다. 내가 대장이다.
가자.
아빠도 하려고? 하나, 둘, 셋.
와, 예쁘다. 완전 예쁘다.
가자. 다시 가자.
나도 얼른 얼른 여기까지. 아예 알아.
아빠, 아빠 우리 바꾸자.
같이 갖고 완전 크다.
아,
우와. 어, 김별. 어, 어.
아, 이게
어, 다쳤어.
아, 배우한테 뭐야?
넘어졌어, 넘어졌어. 봐봐, 봐봐. 엄마 봐봐.
아프긴 하겠어.
엄마 봐봐. 아프게 생겼어, 아프게 생겼어. 까졌겠다, 까졌어. 어, 까졌어. 무릎 봐봐. 아우, 피난다. 가자.
김별이 까불더니.
아이고, 이리 와.
아버지니 꼴 좋다.
<laughs> 너 그래도 그건 아니다.
아, 단단한 애로 따야 돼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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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너는 할아버지가 잘 따시네. 나와봐.
나도 따고 싶어.
괜히 너희랑 왔다.
우리가 따자.
단단한 거 따야지 안 된다.
에, 아무거나 따면 안 된대.
아무거나 따면 안 돼, 신별. 여기 있다.
나는 못 따겠는 거.
김이 안 돼, 안 돼.
어, 거기 따지, 따지 마라.
그거 따면 안 된대.
왜?
할아버지가 아무거나 따면 안 된대.
뭐? 알았어.
이거 들어줘.
아무거나 따면 무슨 일? 알았어. 하나 따고 있어.
담아줘.
어, 어, 내가.